머스터디넷 1분 영어 고혁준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단국대 편입 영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독해. 특징은 40문항에 어휘 어법이 20문항, 독해가 20문항, 50대 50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 교수님께서 문제 내기 귀찮으신가 봐요. 어휘 어법은 문제 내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만큼 시간이 덜 걸리죠. 독해는 실제로 문제를 내기가 시간이 좀 걸립니다. 분석하고 또 문제를 만들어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 문제가 그렇습니다. 하여튼 여유 있게 독해할 시간이 있다. 예. 결론을 가자면 독해할 때 그래도 독해 시 구문 독해는 하지 마세요. 그러면 흐름은 놓칠 수가 있습니다. 어휘 학습을 많이 해야 해요. 그러니까 단어장을 많이 활용하세요. 평소에 접하지 않는 어휘들도 꽤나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독해를 통해서 어휘를 학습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휘장을 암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다른 어떠한 기출문제를 통해서 어휘를 암기해도 괜찮고요. 그리고 문법 문제 많이 풀어보셔야 되는데 역시 중요한 건 읽으면서 문법을 익힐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읽으면서 문법을 맞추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문법을 맞추기 위한 문법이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해석하지 않고 문법 문제 풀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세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5번 문항하고 그 다음에 23, 21번, 23 하겠습니다. 어법이나 어휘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바로 독해로 갑니다. 자, 먼저 5번의 어법은 되게 재밌어요. 여러분들 보여주고 싶은 것은 물론 줄쳐 있는 단어는 여기에서 이거였습니다. A guest라는 단어였는데 이거와 동의어를 찾는 겁니다. 비슷한 어휘를 찾는 건데요. 재밌는 것은 제가 who라는 관계사 때문에 이 문장을 갖고 왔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구문독해, 문법이라고 하죠. 문법을 배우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이 문법이라는 게 완벽하구나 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리고 분석을 하면서 독해를 배우실 겁니다. 이런 학생들은 미래에 망할 가능성이 90%예요. 자, 문법은 완벽한가? 그렇지 않다. 이유는 간단해요. 예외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완벽하지 않다는 반증인 거예요.
이 문장을 제가 가져온 이유는 대부분 학생들은 관계사라고 한다면 앞에 있는 명사를 보는 경향이 있을 거예요. 저 멀리 봐봐야 전치사, 명사죠? 명사니까 요거 앞 정도 보는 정도? 요 정도까지 볼 거예요. 더 본다면 전치사, 명사, 그 앞에 motor, car 정도까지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상상해 보셨나요? 이거의 선행사는 many people입니다. 이거를 보더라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관계사와 다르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관계사가 앞에 있는 명사 설명한다는 것 자체가 웃기는 겁니다. 제가 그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대부분 영어 강사 뭐라고 하냐면 명사 뒤에 관계사 나가면 얘를 설명하는 거라는 이상한 짓거리 합니다. 이런 거 없습니다. 예? 이런 거 없다고요. 근본적으로 이렇게 설명한 거는 몇 가지 케이스를 보고 나서, 그러니까 몇 가지 경우를 보죠. 보고 나서 보니까 주로 앞에 있는 거 설명하네 하면서 내피셜로, 내피셜. 다시 말하면 자기 생각에 앞에 있는 거 설명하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들어가면서 어떤 문법을 잘못되기 시작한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은 얘는 앞에를 설명이 아니라 얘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관계사라는 것이 앞에 있는 거를 수식한다라고 설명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배우죠. 그래서 제가 갖고 온 겁니다. 그럼 맞나 안 맞나 확인해 볼게요. 자, 많은 사람들이 뭐뭐 할 여유가 있냐면 모터사이클 사는데 한 200파운드 언저리에서 그렇게 살 수 있어요. 근데 여기 who가 들어가요. 사람을 가리킨 거잖아요. 그리고 이게 aghast한 말은 당황하거나 아영하는 거거든요. 그런 생각에 굉장히 당황해요. 1기니, 반기니도 쓸 수 없다는 겁니다. 책에 기니도 돈의 단위예요. 2분의 1 기니도 책에 쓸 수 있다는 생각에 굉장히 당황하고 굉장히 놀래는 그런 사람들이 자동차에는, motor car에는 돈을 막 쓴다는 얘기죠. 어때요? who는 반드시 이 사람인 거 확실하죠? 물론 정답은 알람이에요. 현명하거나 뭐 이런 건 아니겠죠. 당연히 놀란 사람들이 말이야, 200파운드 정도 되는 motor car는 살 수 있다는 거잖아. 이런 얘기거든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문법은, 연애 배우는 문법은 그냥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작품일 뿐이다. 그것이 무슨 신인 것처럼 따르고 있는 강사들도 개 코미디다. 자, 그 말 하고 싶었던 거고요. 물론 이거 이렇게 설명할 거예요. 이거는 예외라고요. 예외라고요. 그러니까 맨날 수식한다 하다 이것도 예외. 자기가 의견이 맞지 않거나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다 예외로 뽑아내는 이거 참 편하죠. 무슨 말하다 거짓말이 탄로나면 이건 예외 하면 끝나는 겁니다. 뭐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법칙이라면, 문법이란 법칙 아닙니까? 법칙이라면 적어도 99.9% 맞아야죠. 가도록 하죠. 자, 이거 지문 3개 나옵니다. 첫 번째가 빈칸, 그리고 일치 문제, 일치 불일치 문제, 그리고 제목, 그렇죠? 주제를 잡는 거, 주제 잡는 거, 세 가지가 있어요. 각자 풀이법을 달리한다? 정신 나간 짓이죠? 세 문장은 반드시 다 읽고 나서 풀이를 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 읽고 풀이하도록 하죠. 자, 안드레 카네기는 미국에서 산업가이며 그 다음에 philanthropy, 다시 말하면 자선 활동하는 사람이라는 얘기죠. 그 사람은 재산을, 돈을 벌었는데 바로 철강을 만들어서 관세를 보호받는 철강을 만들어서 돈 벌었어요. 1873년에 그의 자주 영국을 갔나 봐요. 영국을 가던 중에 그의 헨리 베스모라는 사람을 만났고 그래서 확신하게 됩니다. 자, 미래 산업의 미래는 강철에 있구나를 확신하게 돼요. 그래서 그는 J. 에드가 톰슨 스틸 회사를 짓습니다. 피츠버그 근처에 있는 회사를 이제 만들게 돼요. 자, 피츠버그 근처에서 이런 회사를 짓게 되고 그 순간부터 계속 카네기 제국은 계속 팽창하게 됩니다. 나중에 카네기 스틸 코퍼레이션이 결국에 엄청난 조직이 되겠죠. 그것을 모든 과정, 그런 강철 생산 모든 과정을 다 포괄하는데 큰 용광로와 그 다음에 마무리 밀, 밀이란 것은 우리가 공장도 되지만 방앗간이란 말이죠. 원래 의미가 으깬다 뜻이에요. 으깨니까 방앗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마무리 으깨는 거 뭘까요? 마지막 압출돼 있죠. 성형 압출하는 거, 철강. 자, 그런 용광로에서부터 용광로와 마무리 압출, 피츠버그에서의 마무리 압출, 거기서부터 해서 증기선에 이르기까지 그런 광석을 옮기고 그리고 마무리된 물건을 옮기는 증기선까지 다 했다는 거예요. 그의 아버지처럼 앤드루 카네기는 급진적인 idealism, 이상주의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의 선조가 가졌던 그것은 바로 노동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득을 주고자 했던 거죠. 그의 espouser, 다시 말하면 옹호죠. 허버트 스펜서의 철학을 옹호하며 사회 다윈주의를 그 당시 유행했던 그런 것을 옹호하긴 했지만 그는 뭐라 믿었냐면 사회적 도덕적 책임, 사회적 책임이 누구에게 있다? 바로 부자겠죠. 자신가 부자에게 사회 책임이 있다라고 믿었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다윈주의라는 거는 이제 아마도 적자생존 같은 걸 얘기하는 거겠죠.
자, 그는 steward, steward란 말은 지키는 사람, 간수 또는 뭐 관리자, 뭐 이렇게 남자 그것도 되죠. 그 어디 호텔이나 이런 뭐야 비행기에서 그것도 되지만 여기서는 그는 관리자로서 재산의 그 아버지 재산의 관리자로서도 봉사했고 그러면서 그 재산을 활용해서 엄청난 기회를 모두에게 제공하려고 했대요. 그래요. 그리고 또 인간의 어떤 지능, 그 자신에 대한 인간적인 지식을 증가시키고 그리고 자신의 그의 세계에 대한 지식을 증가시키려고 했다고 합니다. 대충 읽어봤어요. 그러면 위에 적절한 단어가 뭘까요? 당연히 부자겠죠. 부자들이 사회 책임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진실이 아닌 건 뭐겠는가? 일치불일치 문제. 카네기는 강철 회사를 피츠버그 근처에 지었죠. 카네기 할아버지는 부자, 가난한 사람을 돕는 거가 가치가 있다고 믿었죠. 그죠? 조상들의 그걸 받았다고 했으니까. 카네기는 자, 카네기의 성공, 비즈니스 성공은 정부의 도움을 전혀 받지 않았다고 했는데 아까 관세 슬쩍 나왔거든요. 카네기는 베이스의 영향을 받아서 강철을 선택했죠. 비즈니스 필드에서. 이것도 맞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정부의 도움을 받지 않았다는 게 확실한 것인가? 전혀 받지 않았다고 하는데, 자, 쭉 보시면은 여기에 보시면 첫 번째 나올 때 관세라는 게 나오냐? 관세의 보호를 받는 철강으로 부를 벌었다. 정부의 도움을 받았던 건 사실이죠. 관세는 정부가 하는 겁니다. 자, 주제는 뭘까요? 카네기가 서포트했다. Social Darwinism 반대죠. 지지한 건 맞아요. 주제는 아니죠. 카네기 비즈니스의 성공과 그 다음에 philanthropy, 자선활동에 관한 이야기죠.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 카네기 비즈니스의 배경, 비즈니스의 경험, 뭐 그리고 이상주의, 뭐 이런 거. 뭐 좀 더 구체적인 것은 2번인 거 확실히 알겠죠. 뭐 사실 뭐 이거 구체적으로 이거는 뭐 넓고 이거는 좁고 이게 구체적이고 이건 너무 포괄적이야 이렇게 말하는 자체가 짜증 나셔야 돼요. 그냥 읽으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 친구랑 대화할 때 쭉 뭐뭐 얘기하다가 네 주제가 이거구나 이렇게 말하지. 설마 뭐 이것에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이렇게 따져봤을 때 너의 주제는 이거니라고 이건 너무 넓고 이거 너무 좁고 이런 거 아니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읽으면 답이 나야 돼요. 그렇죠. 이 사람이 비즈니스에 성공했고 돈 벌었고 그리고 어떻게 자선활동했는가가 열거돼 있잖아요. 그렇죠? 예. 비즈니스 배경이나 이 idealism 이상주의가 아니라 카네기와 카네기 할아버지의 philanthropy 아니죠. 말 안 해도 아시겠죠. 나오긴 하지만.